어떻게 오늘 일을 적어야 될까요? 럭셔리한 옷에는 럭셔리한 곳을 가면 좋겠다 해서 담은 사진이었는데요. 본체와 괴리가 크네요. 보통의 평일은 빨리 밥을 먹어야 돼서 주방에서 포크로 찍어 먹고 설거지통에 가득. 침대에서 자면 푹 자버리니까 부족한 수면 채우려면 자동등 켜진 화장실 바닥 앞에서 30분 쪽잠 자는 습관이 있습니다. 집은 사방이 업무 공간이라 따뜻하면 집중이 안 돼서 난방을 안 때워요. 슬리퍼를 신어야 차가운 대리석을 피해서 책상에서 일을 볼 수 있거든요. 평일엔 써야 될 시간이 치열하니까 제발 몸뚱아 버텨줘라 빌다가 토요일 일어나자마자 디스크 치료 잘한다는 병원에 왔거든요. 원장님을 만났는데
유명인이세요?
아, 그거 아닌데 옷 만들어요.
접수대 직원들부터 방금 나간 실장님도 아시는 분이라던데 연예인도 많이 오시지만 저렇게 좋아하는 거 처음 봤어요. 중국어도 하시고 영어도 하신다고 엄청 열심히 사신다고 자랑을 많이 하던데 가족인 줄 알았어요.
나는 살면서 나를 알지 못한 누군가에 대해 다른 사람에게 저렇게 얘기해 본 적이 있을까? 눈물 핑 시전하니까
주사가 아프세요?
목 늘어난 티에 퉁퉁 부은 눈으로 병원 나갈 때까지 아무도 저에게 아는 척하지 않았습니다. 화면 속 인물이 아니라 인간으로 봐줘서 감사합니다, 사장님들. 제가 사는 감도를 함께 살아줘서 정말 감사해요, 사장님들. 만들어진 제 얼굴 말고 제 안을 봐줘서 감사합니다. 제 인생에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옷 얘기 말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전하고 싶었어요. 항상 위로가 되어드리고 싶은데 오늘은 정말 위로를 받았어요. 따뜻해진 가슴을 안고 비가 젖은 차가운 시멘트를 밟고 돌아오는 길에서 적어봤습니다.